이번에는 KBS 충주 스튜디오 연결해서 북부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박은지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충주입니다. 내가 나고 자란 지역사회의 역사와 문화를 교실과 현장에서 두루 배우고 또 정책까지 고민하는 교육이 충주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지역공감학교 프로그램인데요. 보도에 천춘환 기자입니다.
인기 대중가요의 가사를 바꿔 충주댐을 소개하는 노래입니다. 초등학생들이 충주댐에서 체험학습을 하며 느낀 감상과 댐의 특징을 아이들의 시선으로 담았습니다.
충주댐을 보면서 좀 시원한 느낌도 들고 좋았어요. 충주의 명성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학교 주변의 마을을 그려넣은 놀이판에서는 내가 살고 있는 공간에 대한 이해를 키웁니다. 지역 출신 작가의 이름을 따 도로명 주소 변경 제안을 하고 실제 충주시장과 면담까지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지역사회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질의응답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우리 사회 문제에 내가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구나 하는 보람을 더 크게 느꼈던.
인근의 대학 등 다양한 교육기관도 참여해 학생들의 폭넓은 체험을 돕고 교육의 주체로 역할합니다.
전문적인 교육을 미리 알려줌으로써 대학이 만든 무언가를 지역에 환원하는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한 학기 20시간 정도 진행되는 지역 공감 수업으로 학교는 새로운 변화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또 지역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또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도록 아이들의 시선이 바뀌었다는 것이 좀 큰 변화이고요.
온 마을이 공감하는 다양한 교육 방식이 교실의 경계를 허물며 지역의 인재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천춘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통합 작업이 부진한 충북대학교와 한국교통대학교가 글로컬 대학 30 지정 취소 위기를 면했습니다. 충북대와 교통대는 교육부의 연차평가 보완계획서를 제출한 결과 글로컬 대학 30 지위는 유지하되 올해 지원금 30% 삭감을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두 대학은 보완계획서에 약속한 대로 오는 11월까지 통합 작업을 마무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제천시가 야간에 일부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 일대 도로의 제한 속도를 시속 30km에서 50km로 완화합니다. 적용 대상은 세 곳으로 내일부터 시행되는데요. 제천시 영천동 남당초등학교 근처 모란마을 구간 820m와 역전교차로 구간 450m, 그리고 신백동 경희숲 유치원 일대 260m입니다.
적용 시간은 밤 9시부터 다음 날 오전 7시까지입니다. 제천시는 일대 차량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통행량이 적은 시간대에 제한 속도를 탄력적으로 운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단양군이 단양읍 수변로에 공영주차장을 조성합니다. 단양군은 내년 말까지 일대에 153억 원을 들여 142면 규모의 주차장을 기둥형 필로티 구조로 짓습니다. 다음 달엔 단양군청 근처 별곡 공영주차장이 완공되는데요. 중앙공원과 구경시장, 상진초등학교 학교 복합시설 등에서도 주차 공간 확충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충북 북부권 수험생을 위한 내년도 대학 입시 박람회가 다음 달 2일 충주 호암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충주시와 충주교육지원청이 마련하는 이번 행사에서는 진학 전문교사와 주요 대학 입학사정관이 1대1 맞춤형 진학 상담을 제공합니다. 또 2028년 개편되는 대학 입시 분석 강연과 항공 시뮬레이터 등 15가지 특성학과 체험 부스가 운영됩니다. 휴가철을 맞아 제천시 보건소가 금주구역 점검을 강화합니다. 제천시 보건소는 낮 시간대 순회 점검에 이어 다음 달에는 저녁 7시부터 밤 9시까지 야간 지도 점검을 병행할 계획입니다. 금주구역에서 술을 마시다 적발되면 과태료 5만 원이 부과됩니다. 제천시가 지정한 금주구역은 어린이공원과 놀이터, 버스 정류소 등 모두 796곳입니다. 지금까지 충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